안녕하세요. DAC Artist로 선정된 연극 작업하고 있는 진해정이라고 합니다. 대학교 이 학년 때였어요. 연극을 보고 연극 동아리에 이제 들어가게 됐거든요. 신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가장 오래 잔상이 남는 그런 장르라서 이 텍스트를 가지고 이제 나라는 연출자, 이제 나라는 창작자가 이것을 어떻게 들여다볼 수 있는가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바깥에 어떤 것들을 내가 더 할 수 있을까? 사회 중심부에 자리하지 않은 인물의 포커싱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인간적인 결점, 그래서 그것들을 어떻게 스스로 다루고 또 극복해 가는 거의 과정이 얼마나 핍진하게 그려졌는가. 로비에서 이야기들을 나누실 때 이제 기쁨과 어떤 흥분감들을 만나게 될 때 누군가에게는 또 어, 굉장히 큰 시간을 줄 수도 있구나. 네, 사실 뭐 저 개인은 그렇게 기억에 남지 않아도 <laughs> 제가 참여했던 작품들은 좀 오래도록 어떤 잔상이 남아있는 그런 작품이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갖고 있어요.